응? 정신을 못 차리게 해버려. 나와 너. 안 나와. 한 대 또 있다. 점령할 거다. 아케이드 진짜 정신이 없네. 쉴 틈을 안 줘. 호이다! 호이 잡아야 돼. 호이 호이. 머리를 어디다 숨겼냐? 얘 잡아야 되는데. 호이를 먹어야 되는데. 왜 안 죽냐? 왜 안 죽어요? <laughs> 왜 안 죽어? 죽어! 이겼다. <laughs> 이쪽에 또 있다. 내 거 불났네. <laughs> 바닥에 불이야. 그럼 거기서 가버려. 오! 위험 위험. 영광벌배. 으여. 부릉부릉 부릉부릉 엄청 빨라. 왜 안 죽고 그래? 왜 안 죽고 그래? 오! 얘 거 맞아줘야 되는데 안 죽었어. 앞에 또 온다. 호니. 호니 호니. 넘어와봐. 삼 호차 안 들어오네.
약해요. 아무차 넘어오세요. 안 넘어오네. 넘어와라 마. 보기 싫대. 가야지 그럼. 가야지.
비행기 이동 중.
폭탄을 떨어뜨리고 싶다. 일본에 가서 떨어뜨려야지. 고소. A로 간다. 난 떨어뜨리고 말겠어. 떨어뜨릴 거라고! <laughs> 좀 떨어뜨리겠다는데 끝나 그래. <laughs> 폭탄을 제대로 떨어뜨린 적이 없어.